안녕하십니까. 똥밭의 금돼지입니다. 병원 다녀오는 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린 13, 21, 29 이렇게 3수를 넣고 반자를 해보았습니다. 조금이나마 여러분들 대박조합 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투입한 수 13, 21, 29 3수고요. 특징은 단번대가 1번, 4번, 9번 그리고 30번대, 40번대가 31, 37, 44, 45. 특히나 30번대, 40번대 비중이 너무 저조합니다. 즉 어쩌면 이번 회차에 30번대, 40번대 통틀어 1수 정도 예상합니다. 즉 엔딩으로만 30에서 45 중에 발생할 것 같습니다. 일단 그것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 말씀드린 거고요. 여러분들은 여러분 나름대로 관점에서 관찰하시고 좋은 수 잘 골라가셔서 대박 맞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조합 잘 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주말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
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더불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879회 일요일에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즐겁고 행복한 주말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.